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늘의 광주 경제 부동산 아파트 광주 공동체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 함께 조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저께 미용실 다녀왔습니다. 머리를 조금 길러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주변의 반응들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지저분하다, 좀, 어, 없어 보인다, 거지 같다, 예, 머리를 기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도 좀 자르고 좀 정리를 하고 왔는데, 어, 제가 오랫동안 다녔던 미용실 원장님, 우리 조성훈 원장님, 저 유튜브 구독자이시기도 한데요. 어, 이렇게 방송 보시면서 이제 머리 하시는 헤어 디자이너 전문가시다 보니까 항상 이제 제 방송 나오는 머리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머리가 아무래도 좀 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을 쓰셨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어, 저녁 때 머리 이렇게 자르면서 손질하면서, 아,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이 돌아가는 경제 이야기들, 또 이게 또 미용업도, 어, 머리 잘리는 주기가 길어졌대요. 보통 한 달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깎으셨던 이발 손님들, 여기 남자 커트만 하는 곳이거든요. 첨단 이지구 신용중학교 빛골고등학교에 있는 여기 이제 남자 전문, 어, 미용 원장님이세요. 예, 미용 경력 삼십 년, 예, 베테랑 원장님이신데 잘해주세요. 잘 자르주시고 되게 편안하게 잘해주셔서 거의 머리 손질하는데 한 시간 가까이 머리 자르고 다시 이렇게 손질하고 이렇게 해주셔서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너무너무 좀 감사하고 고맙기도 했습니다. 어, 이 경제 침체의 영향이라는 게 이제 미용실에도 느껴지는 게 이 주기가 갈수록, 예, 멀어지고 있다. 한 달에 한 번 자르던 것이 한 달 보름에 이제 한 번씩 자르게 돼서 일 년으로 치면은 이 미용 여기 그 비싼 데가 아니거든요. 커트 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것 또한 이제 아끼려고 하는, 예, 그런 분들이 넘칠 것 같아요. 첨단 이지구 같은 경우도, 어, 택지지구로 개발돼서 이제 젊으신 분들이 좀 많이 사, 사는 곳인데 아무래도 아파트 가격들 뭐 사억, 오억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빚을 내서 이 대출 원금과 이자를 갚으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니까 이 머리 손질하는 것부터 돈을 아끼려고 하는 이제 그런, 어, 어, 분위기들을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직원 안 쓰고 혼자서 하는, 어, 미용실 이 원장님 이야기고, 오늘 진짜 머리 이렇게 너무 정성스럽게 계속 손 봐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또 개운하게 또 머리 자른 모습으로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조성훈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준비한 소식들 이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경제가 어렵다고 하잖아요. 이 경매, 공매, 이 뭐 전문적으로 이거 공부하신 분도 많이 계실 텐데, 저도 이제 경매 공부를 좀 했습니다. 학원도 좀 다녀보고 실제로 광주 법원, 경매 법원에 가가지고 이제 돌아가는 분위기도 보고 낙찰, 유찰 뭐 이런 것도 봤습니다. 이 경매도 사실은 시장 자체가 이 탄탄하게 돌아가는 하나의 뭐 부동산 축이 좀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제가 느껴보는 게 이 사장님들, 제조업, 건설업, 예, 기타 가지고 있는 어, 이 사장님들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도 마찬가지고 경매 물건들이 계속, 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적체되고 있고 쌓이고 있다. 이제 그런 걸 좀 느끼게 되는데, 아, 아마 올 상반기 이후부터는 좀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이 자영업 사장님 예로 들어보면, 어, 이 매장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막 빚을 지고 대출 받아가지고 가게 운영을 하는데, 가게가 잘 되면 좋은데 지금 가게, 자영업, 식당, 카페, 뭐 판매점, 편의점 이런 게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대출을 받고 이게 안 되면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이 가게 운영 자금으로도 쓰고 집에 또 생활비로 써야 돼요. 이 가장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금융권의 이자들, 부채들 이런 게 좀 높아가고 있고, 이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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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게 내가 갖고 있는 자산들, 빚, 땅, 부동산, 아파트 이런 것들이 이제 넘어갑니다. 심지어는 자동차, 뭐 시계 이런 것도 빨간 딱지 붙여서 가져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오는데, 제가 이건 실제로 이제 어저께, 어저께 <clears throat> 그럼 상무지구 보면 상무역 있어요. 상무역. 상무역 사거리 있잖아요. 그쪽 주변에 이제 모델하우스들이 여러 개가 많이 있어요. 모델하우스 보통 이제 뭐 한 천 평, 이천 평 되는 이렇게 부지 위에 땅, 이 땅을 이제 렌트를 해주는 거죠. 렌트를 해줘서 모델하우스를 해요. 보통 임대료가 한 이천만 원, 한 삼천만 원 정도 해요. 이렇게 목에 따라서. 자, 근데 이제 어제 제가 그 모, 어, 이 분양사, 시행사 미팅이 있었습니다. 미팅이 있어서 이 자리를 삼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얼굴 빛이 이제 좀 초조하고 좀 불안한 좀 느낌, 이게 보면 알잖아요. 옆에서 계시면. 차마 이제 그런 이야기는 못 나눴는데, 좀 내용을 좀 들어봤더니, 어, 그 모델하우스, 이 모델하우스, 예, 임대를 했던 지주인데, 이 땅이 이제, 어, 이 경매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땅이 굉장히 넓은데 이쪽 구역에 나눠서 한쪽은 모델하우스고 한쪽은 뭐 다른 업장들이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금융권에서 이제 압박이 들어가고 이제 채무 관계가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상황이죠. 어, 그래서 이제 경매에 넘어가게 됐다. 이 계약을 맺었던 당사자, 임대 세입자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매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사, 상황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장사하는 사, 사장님도 뭐 쫓겨나게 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이제 크고 작은 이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이제 초조하고 좀 불안한 그런 느낌들. 어제 현장에서 제가, 어, 들으려고 한, 들으려고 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옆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듣게 돼서, 아, 이런 것들이 좀 위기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땅을 내놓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광주 또 상무지구 보면 최근에 이제 지은 호텔이 있어요. 굉장히 규모가 큰 호텔, 오피스텔. 아, 이 굉장히 큰, 큰 진짜 그런 건물인데, 아, 여기를 짓던 회사가 이 법정관리 들어갔어요. 땡땡땡 이 건설사가 법정관리 들어가고, 이 자체가 지금 너무 헤비하다 보니까 대출도 많고, 이 고금리 시대 결국은 이제 이거 버티지 못하고, 예, 내놓고 팔려고 하는 겁니다. 팔려고 해서 접촉하고 계신 사장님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살려고 하고 돈 있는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로 보는 거고, 실제로 이런 분들은 어려움에 처한 분들은 위기가 위기인 거고, 이 똑같은 사안이지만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서 위기가 진짜 위기가 되는 사람이고, 예, 위기를 기회로 사실 현금력 있고 이 사업성 있는 데는 지금 기다리고 있다가, 예, 저렴하게 기존 가격이 백이면 이걸 칠, 칠십에 육십에 이제 주워 먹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메커니즘이 이제 경매 공매 시장인데, 예, 안타깝게도 올해부터는 이런 시장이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이 버티다 못한 분들이 가지고 있던 땅들, 잡아놨던 땅들을 결국은 이제 내놓게 되는 거죠. 경매가 가기 전에. 그게 이제 급매라고 하잖아요. 아파트도 이제 그런 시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요즘 이제 <clears throat> 광주 부동산 시장이 워낙 침체되고 미분양이 많고 할인 분양 뭐, 뭐 이게 좀 이렇게 좀 불안불안한 상황들이 좀 터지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또 집을 구하셔야 되는, 어, 그런 이제 분들이 계시죠. 신혼부부, 청년, 또 무주택자 분들. 그래서 아마 이 방송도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 급매가 사실은 이제 계속 지켜봐야지 나오는 거거든요. 지켜봐야 돼요. 어느, 이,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라든가 어떤 지역, 주택, 땅, 내가 알고 있는 수준에서 어느 정도 통계를 보고 거기서부터 한 삼십 퍼센트 아래나 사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 거를 급매. 그 정도 사면은 밑에서 시작하니까 올라갈 수 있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생기잖아요. 똑같은 출발점에서 밑에서 이제 출발하니까. 근데 그걸 보는 눈이 필요한 것 같다. 예. 그래서 이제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듯이 또 렌즈를 끼듯이 이제 그런 이제 눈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인사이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키우는 이제 능력들, 또 공부를 해야 돼요. 누가 가르쳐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책도 보고 신문도 보고 유튜브 방송도 보고 또 전문가들 좀 이야기를 들어봐서 여러분의 체력을 좀 이렇게 올려서 이 어려운 시대를 헤쳐나가는 그런 이제 방법들을 찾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잘 몰라서 이렇게 말하면서 공부하고 있고, 여러분 댓글 주고받는 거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조금 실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오늘 예, 그 이야기 어제 실제로 제가 이 경험하고 들었던 이야기들이라 여러분들 광주 경제 이야기들 할 때 좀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디를 다 가도 어렵다고 합니다. 이 돈들이 안 돌아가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골목상권, 식당 장사가 안 돼요. 예, 술집도 안 되고 뭐 돈 안 씁니다. 이 사람들 마음이 사실 공공해지고 핍박, 핍박받고 불안하고 막 이런 심리들이 좀 있죠. 예, 이게 가장 큰 게 이 탄핵 정국, 예, 우리 십이월 삼일 날 이 탄핵 정국 벌써 삼 개월, 사 개월 지나갔고요. 또 오늘, 오늘 삼월 이십육일 또 중요한 법원 선고가 있었죠. 이재, 이재명 민주당 대표, 예, 지금 이게 선거법 이심 결과 이제 무죄가 나타났습니다. 무죄. 아, 이제 이 무죄를 놓고, 아, 대한민국 또 국민들이 또 양분화돼 있어요. 거의 뭐 반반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은데, 한쪽에서는 무죄 이제 찬성하고 잘 됐다, 국정이 안정화 나가고, 또 반대 어, 반대 또 하는 또 입장도 계시더라고. 생각의 차이죠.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고 정치적으로 바라보는 눈들이 다르니까 각자의 몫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이제 맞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재명 대표가 이 선거법 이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허위사실 공포 혐의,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일 심 이제 뒤집었죠. 일 심 뒤집어서 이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의 일 심을 뒤집어서 이제 무죄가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가장 중요한 선거법에서 살아 돌아왔으니까 이제 대선 구도 가는데, 어, 좀 탄력을 받게 됐다라는 게 이제 전체적인 전반적인 어, 이 분석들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검찰에서는 이 선거법 관련해서 대법원 상고, 이 상고도 할 것 같습니다. 하게 됐고, 어, 이 사법 리스크가 이제 선거법 말고도 크고 작은 것도 있어요. 대북 성금을 비롯해가지고 법인카드 사용, 요건 이제 사월 팔일 다음 달 진행이 되는데 이제 종-, 공판 준비 기한 몇 개 산들이 넘-, 넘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또, 또 이제 또 다음 주, 이번 주 한 다음 주 정도 사이에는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 관련된 이제 중요한 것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이제 뭐 주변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결과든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 나라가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 심리적으로 기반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정부가 제 기능을 좀 했으면 좋겠다. 지금 이제 모든 게 지금 눈치 보기 하고 복지부동의 자세입니다. 이 공무원들도 눈치 살피기, 살피기밖에 안 해요. 중앙정부도 그렇고 지방정부, 어, 예산들도 어, 제대로 집행이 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 온돌 효과, 온기들이 좀 뻗쳐 나가지 않더라. 그래서 일단 이 사, 사안에 대해서는 좀 나라가 좀 안정이 돼서 국정 안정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예, 그래서 이제 경, 경제, 또 부동산, 이 아파트 시장에도 이 안정적인 상황이 좀 돼야겠죠. 뭐 이렇게 너무 올라간 것도 문제고 너무 내려간 것도 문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안정을 찾는, 어, 그런 좀 기회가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듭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담양군수, 이 담양군수, 뭐 지금 이제 선거 공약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군수 선거를 뽑는 선거인데 이게 이제 전국적인 이슈가 됐습니다. 앞서서 설명한 대로 이재명 대표가 선거, 선거 이 항소심 무죄가 나와서, 어, 차기 뭐 대권 구도 가는 길이 이제 걸림돌이 하나씩 해소되고 있는 것 같고, 담양군수도 이제 민주당이 될 거냐. 예, 사실 이제 민주당이 짝대기만 꼽으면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게 이제 지금의 이 상황이었는데, 이 조국 혁신당 후보가 이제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서 지역 표심을 오랫동안 갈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 붙어서, 어, 언론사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거의 초박빙, 한 일 퍼센트 차이로 조국 혁신당이 앞서가고 있는데, 아직 선거가 한 일주일 정도 남아서 이거는 이제 어떤 바람이 어떻게 불지 모르는데, 아마 이재명 대표 이 여파가 보이지 않게끔, 예, 그런 이제 그 컨벤션 효과를 보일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제 결과는 이제 까봐야 아는 거니까 이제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예, 민주당 대표, 예, 그리고 담양군 후보는 이재종. 그래서 이재명, 이재종 형 동생 아니냐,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이야기들도 나올 정도로 아무튼 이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이제 대결들, 구도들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 이 공약 중에 하나가 군청, 이 담양군청을 신축을 해서 옮기는 어, 그런 공약이 지금 좀 뜨거운 감자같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제 사십구, 오십 이제 그렇게 이제 인생을 살아왔었는데, 제 어렸을 때 우리 이모가 군청에 다녔거든요. 그때 군청 벌써 오십 년, 육십 년 가까이 됐는데 그 군청은 지금 자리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담양군이 인구는 줄었습니다. 예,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십사만, 십오만, 십육만 했던 인구들이 지금 줄어서 사만 오천, 예, 해마다 빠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 군청을 하나 짓는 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땅도 지어야 되고 건물은 또 올려야 되고 공무원들이 한 천 명 넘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고민이 되는데, 이 한쪽에서는 이걸 옮기려고 하고 한쪽에서는 이거를 옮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옮기더라도 대안이 있어야 되고 예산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예, 국수거리에서 죽녹원, 관방재림, 메타프로방스 그 사이에 담양군청이 오래된 군청이 있거든요. 이거를 옮겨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돈은 어떻게 마련해야 되느냐. 옮겼을 때는 그쪽 담양 읍내 그 관점에서 외곽으로 군청이 빠져나가게 될 건데, 그러면은 도심 공동화, 어, 슬럼화가 나타난다. 장사하는 상인들은 우리는 어떻게 되냐, 우리 망할 수도 있다. 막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론화 과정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 현재 이제 이게 이제 그 담양군수 선거 과정에서 이제 쟁점 상황이 됐어요. 여러분이 담양군수라면 담양의 미래, 담양 관광 발전에 있어서 어, 담양군청 옮기겠습니까? 일 번. 아니다. 이 돈 아껴서 다른 거 쓰겠다. 복지 쓰겠다. 다른 사업 쓰겠다. 이 번. 안 옮긴다. 여러분이 군수라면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일 번은 옮긴다. 이 번은 안 옮긴다. 여러분의 판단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 더현대, 더현대는 칠월에 착공합니다. 어제, 어제 이 정지영 현대백화점 대표가 어, 주주총회 했습니다. 지금 뭐 삼월 주총 기간이잖아요. 아, 주주총회를 통해서 이제 주주들한테 이제 발표를 했어요. 더현대 이 임동, 어, 전남방직 부지에 들어서는 이 더현대 광주 최초의 복합 쇼핑몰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칠월 달에 착공이 들어간다. 삽을 팔, 팝니다. 현장 가면 철거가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서 칠월 달 될 것 같아요. 지금 돼서 이제 착공 들어가면, 어, 올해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한 이천이십육, 예, 내후년 이천이십칠 년이면 개장한다, 오픈한다. 예, 서울 가시면 여러분들 여의도 더현대 있잖아요. 그것보다 일 점 오 배가 더 큽니다. 아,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 예, 여기도 이제 분양가는 엄청나게, 예, 후덜덜한 분양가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하이엔드 아파트 들어서는 곳에 더현대 복합 쇼핑몰, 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현대백화점은, 어, 이달, 이달이죠. 이제 두, 두 달 후 유월 달에 이 청주점에 고속버스 터미널 여기를 이제 복합 쇼핑몰로 만듭니다. 예, 그래서 유월 달에 청주점을 오픈하고요. 이천이십칠 년 광주와 함께 부산에도 아울렛 만듭니다. 여기도 한 칠천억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천이십팔 년은 경산 아울렛 복합 쇼핑몰, 이렇게 해서 이제 복합 쇼핑몰 계획들은 이제 대규모, 어, 이런 유통 대기업들이 이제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광주도, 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신세계는 아직 좀 진도가 좀 안 나가고 있죠. 예, 신세계.
아, 지금 이제 그 광천 터미널 그리고 이마트, 이마트는 아니죠. 이게 신세계, 광주 신세계를 좀 확장해서 복합 쇼핑몰 가서 주상복합, 어, 사십팔 층, 예, 사십구 층, 요거 이제 천 세대 정도 공급하는, 예, 학교, 어, 사무공간, 예, 의료, 복지타운 이런 것들 이제 만드는 거죠. 예, 근데 아직은 이제 지금 진도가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탄핵 상황이라든가, 어, 신세계 이제 수뇌부에서도 이제 고민이 좀 되는 거죠. 돈을 지금 써야 되나, 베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공기여금 시에서 많이 달라고 해, 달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좀 덜 줄까? 또 스타필드, 어등산 스타필드 두 곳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계약금 들어가고 중도금 일 차, 이 차까지 납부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지금 두 개 카드를 놓고 지금 이제 막 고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하고 시기라든가 어떻게 할까? 예. 근데 이제 정치, 정국 이게 좀 안정이 돼야지 대기업에서 또 이제 투자를, 예, 이제 할 것 같은데 지금 좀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광주 복합 쇼핑몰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교통방송 출연, 출연하거든요. 내일 오후 네 시 남도 매거진, 어, 제가 출연하는데 내일은 광주의 복합 쇼핑몰 대해서 어, 교통방송, 라디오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을 아, 이게 광주시가 이 칠십칠억 원 돈, 돈 혈세를 좀 낭비한 게 사업 있죠. 이거 보면 참 이게 행정을 어떻게 이르, 이딴 식으로 하냐. 뭐 진짜 돈 낭비, 혈세 낭비. 여기 우리 이제 이 순환도로 타고 가다 보면 이 순환도로 쭉 이렇게 타고 보면 지산 아이씨라고 있습니다. 이 두암동 쪽, 무등산 쪽 빠지는 그 지산 아이씨 여기 있는데 광주시가 이제 칠십칠억을 들여서 이거 이제 이 진입로 아이씨를 만든 거죠. 근데 안전 문제 때문에 어, 개통도 하지 못하고, 예, 위치도 바꿔야 돼요. 좀, 이게 좀 애매한 지산 나들목 이 진출로. 그래서 이것도 다시 만들어야 돼요. 다시 만드는 사업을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진짜 이게 낭비를 엄청나게 한 거죠. 도로 설계를 왜 이렇게 하고 민원을 잘 해결을 못하고 처음부터 해서 길을 그냥 엉뚱한 데 만들어 놔가지고 돈 낭비하고 이용도 못해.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이 사업 지산 아이씨 진출 공사가 어, 시작이 됐습니다. 왜 이 사업을 했느냐? 우리 지산 유원지 알죠? 예전에 잘 나갔던 곳인데 지금 완전히 썰렁하더라고요. 이걸 좀 활성화시켜보겠다. 무등산 이용하는 관광객들의 접근성을 높여주겠다. 예, 그리고 시민 교통 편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사업으로 칠십칠억을 작은 돈이 아닌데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근데, 예, 이게 이제 개통을 못했어요. 이 안전성 문제, 예, 민원이 계속 나오고 우측 진출로 이거를 좌측으로 바꾸고, 예. 근데 또 사고 우려가 또 있어요. 뭐 터널하고도 가깝고 길이 뭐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위험하단 말이죠. 돈 들어서. 예. 그래가지고 전면 재검토 시작해가지고 각종 인허가라든가 이제 시공사 이 선정을 해가지고 돈을 또 들어가고 만들고 있는데 올해도 지금 완공이 어렵다. 예. 이 사업 인가, 어, 또 건설사를 선정하는데 일 년 이상, 예, 시간이 소요되고 그래서 내년 상반기 정도 공사가 좀 진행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거 보면 참 시 행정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 예, 근시안적인 행정, 좀 기술적, 전문적 이런 게 없다 보면 결국에 우리 돈들이 제대로 사용되지 못하고 이렇게 혈세가 좀 낭비되고 있구나라는 좀 생각이. 쌍암공원 소식입니다. 첨단, 첨단 쌍암공원, 이 광산구의 호수공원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지고 이 첨단 주민들의 어떻게 보면 허브 같은 공간입니다. 저도 잘 이용을 하거든요. 이 호수공원 있고 주변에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잘, 잘 되어 있고 운동시설도 있고, 예. 그 아파트 이제 신축 아파트, 이 첨단 지역에 현재까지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첨단 힐스테이트, 어, 새로 졌죠. 새로 져가지고 아주 멋지게 이제 잘 만들어진 곳이고, 주변에는 이제 구축 단지들 삼십 년 가까이 되는 이제 아파트들도 많이 모여 있습니다. 광주 과학기술원하고도 가깝고, 예, 아무튼 이제 그 시민들이 이제 접근하기 좋은 이 쌍암공원인데, 여기가 이제 만들어진 지가 삼십일 년이 됐습니다. 꽤 오래됐죠. 이게 택지 개발 사업으로 여기 뭐 이렇게 보면 나무들 성, 성황당이라고 하잖아요. 오래된 나무도 있고 뭐 저수지도 있던 곳을 이제 이렇게 호수로 만들어서, 어, 이 주민들의 이제 운동 공간, 예, 휴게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광산구에서 이 돈을 저기다 투입을 합니다. 한 십이억, 예, 십삼억 정도 들여서 여기를 재조성한다. 예, 호수 내 둘레 산책길, 여기 이제 한 팔백 미터 바닥을 전면 다 교체를 하죠. 예, 화장실 조금 좀 오래된 화장실이었는데 이것도 새 거로 만들어서 좀 최신식으로, 예, 멋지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호수 이렇게 view 주변을 해가지고 뭐 캠핑까지는 아니어도 거기서 이제 피크닉 즐길 수 있게끔, 예, 바-, 이제 호수 보이는 view 쪽으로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준다. 시민들이 이제 좋아하겠죠. 박수 치겠죠. 아무래도 좀 오늘같이 이제 봄철, 가을철 날씨 좋을 때 돗자리 깔고 있더라고. 거기서 이제 맛있는 김밥도 먹고, 예, 술도 한잔 하고, 예, 거기서 좀 즐기는 그런 여가 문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호수 공원, 저도 어렸을 때, 애들 어렸을 때 몇 번 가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여기 이제 계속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요. 어, 이 호수공원 광주에 또 정반대쪽 보면 이 서구, 서구 풍암동에 풍암호수공원, 여기 규모가 더 크죠. 예, 중앙공원, 롯데캐슬, 예, 시그니처, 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어, 여기도 이제 완성이 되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인프라 여건들 좋아질 것 같아. 근데 이제 뭐 중앙공원, 롯데캐슬이 세대수가 꽤 많아요. 이천칠백칠십이 세대. 지금 이제 뭐 대형 평수는 인기를 좀 얻어서 하나씩 하나씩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나머지 이제 삼십 평대, 이제 거기 거래가 부동산 시장이 워낙 그 침체되고 소비 심리 위축되고 돈들이 안 돌다 보니까, 어, 여기 이제 그 완판까지 가는 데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예, 걸릴 걸로 됩니다. 근데 이제 공원 이런 거는 호수공원 또 물 보이고 이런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집과 예, 아파트가 그런 공원과 가까이 있으면 뭐 나부터가 운동도 더 할 것 같고, 예, 산책도 즐길 것 같고, 마음의 좀 여유라든가 평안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예, 수요일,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이제 뭐 저녁 시간, 아, 저녁 맛있게 드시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엊그저께 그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이제 그 기자들 대상으로, 어, 유튜브 강의를 하고 왔는데 강의 평가가 그래도 잘 나왔다고 이렇게 통보를 받았습니다. 결과서. 예, 그래서, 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여러분의 덕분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해주고 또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또 힘을 또 받게 되고, 어, 채널이 더 이렇게 좀 더 발전할 수 있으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신다면, 예, 이렇게 손가락 하나 눌러서 구독해 주시면, 어, 더 큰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